오, 오랜만에 진짜 우물kill 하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진짜 픽부터 무섭다. 야요. 야스오 요네 다이애나 뭐 다 있네 이 판.
내 마음 한켠엔
자, 일본 애들은요 여러분들 진짜 많이 해요 야스오.
하지만 내 선택의
와, 야스오 밴 안 하고 게임, 아, 밴할 걸 그랬네. 일단은 야이애나거든요 이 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우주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환영합니다.
반향도 존재하는 법.
그리고 관전 피드백은 제가 이제 신청자를 계속 받고 있는데 관전 피드백 단가는 한 4만원 정도 하고 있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제 피드백 받으시는 분들이 원하시면은 이제 피드백을 하고 있는 상황을 제가 유튜브로 영상 업로드도 할 예정입니다. 제 인스타그램 밑에 보시면은 주소 있고요.
미물들은 우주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
DM 주시면은 피드백도 하고요. 실시간 디코 화면 공유도 이제 보면서 게임 보는 거 알려드립니다. 포션 하나 먹고요.
아름다움, 창조, 통제, 태초의 폭발!
패시브 빼주고.
속박의 빛!
와, 이게 안 맞아? 너무 아쉽다.
별들의 빛으로 내면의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지.
다이애나 딜교 나이스.
의회가 창조하고 암흑이 파괴한다.
속박은 좀 아낄게요. 다이애나 아래에 있고 4레벨.
아주 세밀한 것들이 복잡하게 얽혀 우주를 움직이지.
응? 평? 아, 이거 안 죽을 것 같은데. 이게 유성이 돌아야 잡거든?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야스오 집 가야 돼. 난 텔이라서 이득이고.
적 더블 킬.
정적과 드넓은
이러면 손해죠?
대포가 안 타니까.
빛이여, 빛을 가져왔지. 암흑의 별이 파괴하는 모습을 두고 보진 않겠어.
절대 속박을 쓰면 안 돼, 먼저.
천상의 폭발!
항상 장막이 있을 때는 장막이 빠지기 전까지는 맞더라도 안 쓰는 게 좋아.
별빛의 힘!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패시브 있으니까 살짝 조심해주면서 이 깔아서 못 오게, CS 못 먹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이게 장막 빠졌고.
빛의 맹세, 나의 의무야.
어! 잠깐만! 와! 와, 이게 안 들어가? 이러면은 케일가 못 쳐가지고 너무 아쉽다.
옛 불호의 필연성은 거부하겠어. 천상의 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대를
룰루야 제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아쉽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의를 위해
잡아주면서 이렇게 페이크 치는 거예요, 보호막으로.
궤도의 속박!
야스오가 장막을 쓰려고 하기 때문에.
애시온의 별빛의 힘! 속박의 빛! 불산!
제압되었습니다.
내 안에 아무도 걱정할 순 없겠지. 창조의
아, 개 아쉽다. 빡 걸리고 평타 먹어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의 먼지가 창조를 위해 굳건히 버티리라.
레드. 그냥 죽을 것 같은데 하지 말자. 얘 내가 속박만 맞췄으면 좋았는데.
아름다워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까지 빠졌고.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냈지. 하지만 정작 그 사이에 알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빵의 빛! 의회가 창조하고 암흑이 파괴한다. 시공간과 내 의지가
다음 턴에 부셔야겠다 이러면.
누구도 망각을 파괴할 순 없겠지.
블루 먹으러 가야 돼.
그저 끝없이 저항할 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궤도의 속박!
서렌이야?
승리!
야, 이거 녹화를 못했다. 씨. <laughs> 녹화를 못했어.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일단 인베 완전 개판 싸움을 시작을 했고요. 오늘 탑카이사의 미드 아리 샤코 정글입니다.
우주 이회를 위해
일단 매오갈이라서 푸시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선 2렙이라서 근데 샤코가 좀 무서워가지고 조금 사리면서 할게요. 플래시도 없어서 내가 플이 있으면은 좀 공격적으로 할 텐데 플 없이 하는 거는 조금 위험해서 레드 먹은 샤코한테 바로 죽을 가능성이 너무 높아요.
공허 속에서 고통받아. 궤도의 속박! 내 마음이야.
어? 안 죽어?
창조와 파괴.
아씨, 너무 아쉽다.
언제나 상극이지. 절대 피할 수 없을 거다.
살짝 빼보자.
별들의 빛으로 내면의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지.
샤코 위치가 아예 안 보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우처럼 빠르게!
천상의 폭발! 공허가 여전히 내 꿈자락을 갉아먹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아리 노플. 아, 아쉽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둠이 내게 속삭이. 정적과 드넓은 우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두 신들의 전각이 빚어낸 거야. 이것!
피해주면서.
빛의 맹세, 나의 의무야. 뱅뱅뱅!
이러면 샤코 무조건 또 내려올 텐데.
빛에는 심오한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지.
아, 샤코 너무 귀찮다 진짜.
시공간과 내 의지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름다움, 천상의 힘!
학살 중입니다.
유치가 빠졌다. 그래도 집 찍었나? 라인 빨리 밀어줘야겠다.
궤도의 속박! 빛이여, 여기지 않아.
샤코 왔나? 아, 근데 아리 무빙이 그냥 나 때려주면 안 돼? 약간 이런 무빙이어가지고 당황스러워.
속삭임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가까이 오렴.
잡을 것 같은데? 집 찍었나? 라인 밀어버려야겠다.
별빛의 힘! 감히 우주를 거역해?
블리츠 왔고 샤코 안 보인다. 어, 잡았다.
빛의 폭발! 광선 폭발!
또 풀이야? 평타 한 대만 때리자.
날아갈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주의 먼지가 되어
다행.
우주에 생명을 불어넣는다.
아, 게임 구간은 마스터 금화 챌린저 다 섞여 있습니다. 샤코 또 왔죠? 얘 나 너무 좋아하네.
시공간과 내 의지가 하나 되어 내 안에 암흑을 부정할 순 없겠지. 하지만 그걸 두고 보지만은 않겠어. 왜곡된 빛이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이제 대의를 위해 떠나기. 암흑의 별이 우리의 최후를 비추지.
궁풀 없는 아리? 잡았죠?
우주에
풀 콤보 그냥
생중입니다.
수 있을까?
박아버리고. 살아가네. 이런 CS 먹어야지. 타워도
예측 불허의 필연성은 거부하겠어.
하나 더 욕심내고 싶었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꾸 죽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자꾸 거슬리는 자식. 어? 이게 이거 안 찾았네. 이러면 샤코 자식 또 내려오거든?
무한함 속에 빛나는 우주. 왜곡된 빛이여!
나만 쳐다봐.
인도의 폭발! 누구도 망각을 파괴할 순 없겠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저 끝없이 저승의 세상의
잡았죠?
내 선조들이 함께 죽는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별들의 빛으로 내면의 그림자를 몰아낼 수 있지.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고요.
폭발의 빛! 정말 숭고하지.
전장의
아리 플래시.
제압되었습니다.
애쉬 이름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들은 별자리를 만들어냈지.
누가 오나? 스몰더?
하지만 정작 그 사이의 암흑은 알려고 하질 않아.
다행이다. 뭐야, 스몰더도 없는데 혼자 내려온 거야? 이럴 거면 그냥 할 걸 그랬나?
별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대포 못 먹죠?
눈부시게.
아, 한 라인 더 받고 싶은데 용 준비해야 돼.
빛은 심오한 아름다움이 깃들어 있.
오케이, 궁 뺀 거? 나이스. 이 상황에 궁 뺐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래가 기대한 자는 영광을 이제 암흑의 별이
더블
나이스 제리.
트리플 킬.
삼용 좋구요.
우주가 광활하기에 제게 힘을 주소서.
오케이, 이제 리치베인 나왔어.
제압되었습니다.
잠깐만, 무슨 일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는 아름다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우리 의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찍! 잠깐만, 와! 뭐야, 샤코박스 이거 뭔데?
시원
남은
와, 평타한테 다 죽이는 건데. 리치베인이라서. 와, 진짜 샤코 때문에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네.
창조와 파괴
이건 뚫쳐.
아름다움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상의
제압되었습니다.
예측 불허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좋아. 조냐 하나 올릴까? 나 묻는 게 너무 많으니까?
마무리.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한다, 여럭.
생명의 불어라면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Quadra kill.
제리 형! 버스 달달하게 받았어요. 챌린저 값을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리 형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 오랜만에 진짜 우물kill 하고 싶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후후!
처형되었습니다. 승리.
카레. 딜량은 30,771로 2등입니다. 제리 형 버스 잘 받았어요.
So why is it so hard to let you go? To let you go.